의견 더 달아주세요.
뉴바니.
뉴바니.
유바니.
Yes, fandom name.
누진세?
Give us ideas.
유덜. 유더.
포켓.
근데 윙크 아까부터 계속 윙크 해달라는 그거 있었는데 다 같이
윙크?
우리 단체로 윙크 해볼까요?
동시에 윙크 한번 해볼까요?
하나.
다른 데 쳐다봤다가 다른 데 쳐다봤다가.
다른 거 쳐다.
아, 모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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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은 데 쳐다볼래요?
하나 둘 셋. 본 쳐다보고 넷 윙크 하는 거야?
오케이. 하나 둘 셋.
타임. 계속.
이거 맞아요?
I didn't get the memo.
다시 다시
이거 맞아요?
Oh wait, are we winking and then keeping our wink in that position?
다시, 다시, 다시.
Okay, 3 seconds.
Okay, 3 seconds.
Just keep it.
오케이. One, two, three. 해린 언니 혼자 안 했어. 혼자 안 했어. 혼자 안 했어.
기억해 두겠습니다.
오케이. 나중에
일부러 안 하는 거 있다.
기억해